언제 자? 언제 씻어?
이미 눌렀다.
Let's make a juice box. These are the pieces we'll
랄라의 첫 수영. 돼지야 돼지야 뭐하니? <clears throat> 꿀꿀 바위 사과. 백조가 알 밑에 알을 낳았어요. 공 잡았어. 어떡해 어떡해. 나는 혼자 누워서 꽃바지도 입고 체리 옷도 다 입어 혼자. 그리고 신나게 놀았고 블록 쌓기도 했고 씻고 잤어요. 지금은. 오늘의 첫 번째 노마고. 짠! 오늘의 첫 번째 왔어요. 먹이는 여기 있어요.
<laughs> 그렇게 해서 뭐 하는 거지?
관찰해.
관찰해요? 기다려봐.
자,
<laughs>
키키키키. 카메라 지도. 스키버스.
Find Bondi Pavilion.
이것도? 예! 잡혀야 돼. 잡았어!
잡혔어?
내 강아지 어딨지?
우리 다른 거 해볼까?
오스모!
입에 김 묻히고 여태 찍은 거니?
<laughs> 한 물건만 해버릴 거예요. 아니, 손이 반짝.
플레이맨.
라이마.
놔주세요. 뿅.
응, 이거? 아니야. 뭐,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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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응? 응?
먹음.
Time to party.
응? 어이?
<laughs> 엄마 줘. 아하. 스마일. 엄마.
F. 에?
Lowercase I.
Two stick.
And two small pink sticks.
Two small pink stick.
When you have those pieces, another small pink stick here. Have those pieces, place them on the mat.
And then you're done.
눌러주세요.
Get excited! Hands in the air!
Hands in the air.
Now to pull it in.
풀름.
Igloo.
Igloo.
Let's make
이글루가 뭐야?
눈으로 만든 집.
We'll need to One.
얼음으로 만든 집.
아니, 이거 맞아?
뭐야?
와. 예.
Look at that!
I.
아이.
This page looks beautiful. On to the next one.
하나 더 하고 싶어.
Stick like this.
해파리가 뭐라고?
Jellyfish.
맞았어, jellyfish.
That'll look great over here.
이건
언제 자? 언제 씻어?
이미 눌렀다.
Let's make a juice box. These are the pieces we'll need to make it. Two big blue sticks.
무슨 색깔 고를래?
이거 뭐야?
응? 그걸로 떠서 먹는 거야, 솜사탕. <laughs>
엄마.
어때? 맛있어? <laughs> 먹어봐. 그래서 털이 아니야.
털?
솜사탕. 실처럼 가느다라 해서 솜사탕이라고 하는 거야. 솜처럼 엄청 가벼워 보여. 맛있어?
아기 운다.
응, 애기가 우네.
보들보들하다.
털처럼 보들보들하다고?
응. 근데 솜사탕은 원래 안에 하얀색 들어있고 동그란지.
원래 동글동글한데 요즘은 이렇게 파나 봐.
아잉. <laughs>
<laughs> 우산이야?
아니.
<laughs>
<clears throat> 있는데 지금. 반지. 아, 다 찍은 게 아니라 폴리 좀 찍을 거야. 폴리 찍었다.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맛있으면 바나나, 바나나는 길어, 길으면 기차, 기차는 빨라, 빠르면 비행기, 비행기는 높아, 높으면 백두산.
낙엽 떨어지니까 신기하지?
신기한데 왜 가서, 내가 왜 가?
응. 이제 풀잎이 떨어질 때가 다 된 거야, 나뭇잎이.
아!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변했다가 바람이 불면 떨어지는 거야.
사람이 있을 때도 떨어지는 낙엽이 있어?
응, 그럼. 낙엽 한 번 더 떨어지면 좋겠다.
왜? 왜?
응?
왜?
온유가 낙엽 떨어지는 거 보는 거 담아주고 싶어서.
응. 찍는 거랑?
응. 오늘 동물 많이 봤지?
응. 하이에나랑 고양이랑.
고양이?
아니, 고양이 말고
뭐 봤지?
치타랑 하이에나랑 사지랑 사자랑 호랑이랑 원숭
뭐가 제일 무서웠어?
고양이 사자.
코끼리가 누구 무슨 무슨 코끼리 있었지?
어?
무슨 무슨 코끼리가 있었지?
엄마, 아기.
응? 아빠 코끼리가 없네, 굳이?
아,
응? 아빠 코끼리는 어디 갔을 것 같아?
회사, 회사.
응?
아빠 코끼리가 회사 간 거 같아요. 아빠 없으면 안 돼.
<laughs> 아빠는 있어야 돼?
응.
응? 아빠는 있어야 돼?
응, 아빠 없으면 큰일 나. 우와.
왜? 비누방울이야?
이렇게 많은 비누방울을 처음 본다. 터지는 거 처음 봐. 우와. 하하.
<laughs> 우와, 언니, 우와, 떨어진다!
찾았다.
아니, 얼마나 많이, 아니, 머리에,
응. 응.
<laughs> 나뭇잎이 언니 머리.
많이 내 춤을 춰 한번 춤추자. 아빠 저거 봐.
그거 왜 혼자 있지?